금강아, 마빠가 읽어줄게. 눈사람 무센의 항해. 무센이라는 아주 별난 눈사람이 있었다. 어느 날 그는 사람이 되고 싶은 나머지 생명의 섬을 찾아 항해를 떠났다. 눈사람인데도 뜨거운 햇살과 파도를 헤치며 항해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녹지 않은 눈사람이기 때문이다. 어떤 이는 무센의 몸속에 들어있는 신비로운 물질 덕분이라 여겼지만 대부분의 눈사람들은 그의 마음이 얼음보다 더 차가워서 앞으로도 영원히 녹지 않을 거라 믿었다. 바다로 나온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무센의 작은 나무통을 붙잡은 채 바다에 떠있는 해적을 발견했다. 해적은 이제 살았구나 하는 표정으로 도움을 청했다. 그러나 무센은 못 본 척 뱃머리를 돌려버리고 말았다. 날 구해주면 보물이 있는 곳을 알려주겠소. 해적은 절박하게 울부짖었다. 그제야 무센은 밧줄을 던져 해적을 건져 올렸다. 해적은 배에 오르자마자 표정이 돌변하더니 무센을 발로 걷어차기 시작했다. 조난자를 외면하다니 피도 눈물도 없는 놈. 또 한 번 발길질을 하려는 순간 해적은 비로소 상대가 눈사람이라는 것을 알았다. 쳇, 사람이 아니었군. 무센은 그 말이 귀에 거슬렸다. 흥! 그럼 약탈이나 일삼는 해적은 뭐 사람인가? 뭐야? 무센과 해적 사이에 주먹다툼이 오갔다. 그렇게 한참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는 사이 바다에서는 또 한 명의 조난자가 소리치고 있었다. 사람 살려! 그만 좀 싸우고 나 좀 살려주세요! 무센이 돌아보자 구명조끼를 입은 젊은 어부가 배를 향해 필사적으로 헤엄쳐오고 있었다. 젠장, 이 배는 구조선이 아니란 말이야. 해적은 이때다 싶어 온 힘을 다해 무센을 배 밖으로 떠밀어 버렸다.
바다 위에서 무센과 어부가 허우적거리는 동안 해적은 젖은 옷을 탁탁 털며 여유를 부렸다. 살려줘! 이 나쁜 해적놈아! 살려줘! 비록 무센은 바다에 녹지 않는, 녹지는 않았지만 헤엄을 칠 줄 몰라 점점 물속으로 가라앉아 앉고 있었다. 그때 무센의 코앞으로 구명조끼가 둥둥 떠내려왔다. 보다 못한 어부가 자신의 조끼를 벗어 무센에게 던져준 것이다. 무센은 물속에서 구명조끼를 입느라 한참 바둥거려야 했다. 그 사이 어부는 이미 탈진한 듯 물속으로 서서히 가라앉고 있었다. 해적은 그제야 바다 위로 밧줄을 던져 어부와 무센을 차례로 건져 올렸다. 그리고는 갑판 위에 드러누워 가쁜 숨을 내쉬는 무센과 어부에게 퉁명스럽게 말했다. 이제부터 이 배는 내가 몬다. 눈사람 따위에게 길을 잡게 할 순 없으니까. 안 돼! 이 배의 주인은 나야! 무센이 발악했지만 해적은 가소롭다는 듯 코웃음만 쳤다. 무센은 너무 억울한 나머지 갑판 위를 대굴대굴 굴렀고 어부는 넋나간 표정으로 망망대해만 바라보고 있었다. 건강아 잘 자렴. 끝.